성경을 봉독하겠습니다. 민수기 4장 1절로 3절 스크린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한 이후에 마지막 3절은 함께 합독을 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을 봉독해 드리죠. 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함께요. 곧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 회막의 일을 하기 위하여 그 역사에 참가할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아멘. 우리 저희 지방에 서울 남지방의 회장으로 계시는 류형창 목사님께서 오늘 인생의 전성기를 드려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 주시겠습니다.
네, 잠깐 말씀 나누겠습니다. 많은 분이 보니까 떨리는데요. 떨리는 만큼 잘해보겠습니다. 오늘 임직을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임직자는 일꾼입니다. 오늘 임직하는 분들은 시냇가 푸른나무 교회의 일꾼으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힘을 보태는 사람입니다. 교회가 걸어가는 방향으로 서서 교회가 걸어가는 방향으로 함께 걷느니 그가 바로 일꾼입니다. 저는 오늘 임직하는 분들이 시냇가 푸른나무 교회 일꾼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이 교회의 비전, 신앙의 핵심 가치, 추구하는 목회 철학의 하나가 만인 제사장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모두가 제사장이라는 뜻입니다. 제가 이 만인 제사장 개념을 잠깐 요약해 보겠습니다. 모든 성도는 하나님 앞에선 제사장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의 모든 순간이 예배다. 계급으로서의 성직자와 평신도의 구분은 없다. 모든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하나님의 몸인 교회를 이루는 지체로서 자신의 소명에 충실함으로 하나님의 교회로 지어져 간다. 사실 이 만인 제사장은 시냇가 푸른나무 교회만의 것은 아닙니다. 중세의 부패한 카톨릭 교회를 개혁하고 기독교 신앙의 본질로 돌아가고자 목숨을 걸고 신앙을 지켰던 신앙의 선배들이 가지고 왔던 가치입니다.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바른 길을 걸으려 했던 성도, 그들의 연합인 교회가 이 땅에 실현하려 했던 기독교 신앙의 핵심 가치입니다. 저는 오늘 임직하는 분들이 기독교 신앙의 핵심 가치이면서 이 교회가 지향하는 이 신앙의 가치를 실천하고 실현하는 일꾼들로 세워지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그렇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 이 만인 제사장, 모두가 제사장이라는 신앙의 가치에 여러분들이 헌신하는 일꾼이 될 수 있을까요? 구약시대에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서 온전하게 구별되어 하나님께 제사하는 일만을 담당했던 지파가 레위 지파입니다. 제사장들은 아론의 아들들로 그들 역시 레위 지파였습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민수기 4장 보시면 3장인데 민수기 3장 4장에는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성막에서 봉사할 레위인의 수, 그들의 직무를 분담하는 일이 나옵니다. 오늘 저희 4장 읽었잖아요. 3장에서 무슨 일이 있냐면 하나님이 레위인의 수를, 총수를 계수하라라고 명령하십니다. 세어보니 22,000명이었습니다. 그게 3장이고요. 저희 이제 4장 1절부터 봤는데 4장에서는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22,000명 중에 30세에서 50세 레위인을 따로 세어라 또 얘기하십니다. 인생의 전성기를 지나는, 그러니까 장년들이죠. 장년을 따로 구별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성막의 임무를 이제 하나하나 맡기십니다. 30에서 50세 사이의 레위인은 고핫 자손이, 제가 이건 못 외웠어요. 2750명. 게르손 자손이 2630명. 므라리 자손이 3200명으로 도합 8580명이었습니다. 생후 1개월 이상의 레위지파 남자 2만 명 중에서 약 3분의 1인 8580명이 성막에서 봉사하도록 거룩하게 다시 한번 구별됐습니다. 12지파 중에서 온전하게 성막에서 제사 드리는 일에 봉사하라고 한 지파, 레위 지파가 구별됐고, 그 한 지파 2만 2천 명 중에서 인생의 전성기를 보내는 30에서 50세 사이의 남자들 8,580명이 또 구별돼서 성막에서 봉사했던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말하는 게 있습니다. 주는 메시지가 뭐냐? 하나님께 드리는 봉사와 헌신은 나와 내 인생의 중심에서 행할 일이지 변두리에서 행할 일이 아니다 라는 말입니다. 구별되고 구별된 시간, 성결한 시간이 하나님께 제사하는 일에 드려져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 한 지파가 구별되고 그들 중 다시 30에서 50세 사람이 장년 남자들이 구별되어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일에 드려졌다는 이 사실은 오늘 임직하는 여러분들이 170, 한 180분 되는 걸로 압니다. 여러분들이 할 일이 무엇인가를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게 뭘까요? 시간의 우선순위를 주님께 드리십시오.
당신의 전성기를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 시간의 우선순위를 드리십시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니즈 시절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신조어입니다. 전성기, 황금기를 뜻하는 말입니다. 니즈 시절은 외모, 인기, 실력이 절정에 올랐을 때 가장 좋았던 시기를 뜻하는 말입니다. 찬란했던 과거를 나타내는 말로도 쓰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영화배우 오드리 헵번이 있습니다. 그 배우의 니즈 시절은 언제인 줄 아십니까? 로마의 휴일을 찍었던 1953년 즈음입니다. 그게 그 양반의 니즈 시절이었습니다. 사회 물리적으로 보면 제가 사진을 쭉 봤거든요. 오늘 임직하는 분들의 니즈 시절은 이미 지난 것처럼 보입니다. 얼굴 봤더니 주름 감추셨지만 다 보여요. 주름 많고요. 또 오늘 임직하는 분들 배를 보십시오. 이 아저씨 배고요, 다. 다 뭐 그럽니다. 여러분들의 니즈 시절은 끝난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신앙의 전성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기독교 신앙에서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바로 그 모든 순간이 전성기이기 때문입니다. 올해 5월 26일 향년 86세로 소천하신 한 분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그는 1934년 함경북도 성진에서 출생했습니다. 6.25 전쟁 중이던 일사후퇴 때 남한으로 내려와 갖은 고생을 겪었습니다. 그때 결심합니다. 난 평생 아픈 사람들을 위해 살겠다. 그는 세브란스 의대에 입학합니다. 슈바이처의 전기를 읽으면서 감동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병원과 의원이 없는 것, 약국이 없는 것, 무의촌이라고 합니다. 전문 용어로 무의촌. 무의촌을 다니면서 봉사를 시작합니다. 1961년 의대를 졸업한 그는 의사가 없는 것, 강원도 간성, 속초 같은 데 가서 진료소를 운영했습니다. 그리고 1970년에는 속초로 가서 대동의원을 개업합니다. 병원은 잘 됐다고 합니다. 환자가 넘쳤고 돈도 많이 벌었습니다. 그러나 마음 한구석에는 늘 가난한 사람을 돕는 선교사를 꿈꿨다고 해요. 하나님께 은혜의 빚을 지고 있고 그 은혜를 갚아야 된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병원 개업하고 6년 됐을 때 1976년에 그가 존경하던 한경직 목사님에게 선교사로 가고 싶어요라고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한 목사님이 네팔을 추천합니다. 1982년 49세 때 그는 선교사가 되려고 잘 되던 대동의원을 정리합니다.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두 자녀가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49세요. 늦깎이 선교사가 되려는 것을 부인이 굳고 말립니다. 그러자 그는 이렇게 설득합니다. 내 인생을 하나님께 바치고 싶다. 생선에 비유하면 머리와 꼬리가 아니라 가장 좋은 토막을 바치고 싶다. 이후 고인은 1982년부터 네팔, 방글라데시, 스리랑카 등에서 40여 년간 헌신적인 의료 봉사 활동을 펼쳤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한 그의 모든 순간이 전성기였습니다. 20대가 그의 리즈 시절이 아니고 몸매가 좋았던 어느 때가 그의 리즈 시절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해서 자기 인생의 가운데 토막을 드렸던 모든 순간이 그분의 전성기였습니다. 그는 그렇게 전성기를 살다가 올해 5월 26일 그보다 그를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품에 안겼습니다. 인생의 가장 좋은 데 토막을 드린 사람, 인생의 모든 순간이 전성기였던 사람, 은퇴가 없었던 사람, 그의 이름은 히말라야의 슈바이처로 불렸던 강원희 선교사입니다. 우리 모두 선교사 될 수 없습니다. 선교사가 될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각자를 부르신 자리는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도라면 누구나 인생의 가장 좋은 가운데 토막을 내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그럼으로써 우리는 내 삶의 모든 순간을 전성기로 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임직하는 시냇가 푸른나무 교회의 일꾼들이여, 부탁하겠습니다. 당신의 전성기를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부탁하겠습니다. 당신의 전성기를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응원하겠습니다. 당신들의 인생 전체가 전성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삶이 예배란 걸 기억하고 삶의 모든 순간에 예배하는 이 시대의 레위인이자 제사장이 되십시오. 오늘 임직하는 분들 모두 하나님 앞에 서시는 그날까지 인생의 전성기를 드리기를 축복합니다. 또 그런 여러분 때문에 시냇가 푸른나무 교회가 기독교 신앙의 핵심 가치인 만인 제사장을 실현하는 건강하고 균형 잡힌 교회가 되기를 또 소망합니다. 제가 베드로전서 2장 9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기도하겠습니다.
저희를 반목하고 있는 하나님과 이 세상 사이에 선 존재, 제사장으로 부르신 하나님, 오늘 임직하는 하나님의 일꾼들을 통해 하나님의 비전과 하나님의 뜻이 실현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임직자들 자신들의 전성기를 주님께 드리는 그러한 하나님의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기 모인 우리 모두 하나님께 내 인생의 가운데 토막을 드리는 이 시대의 제사장들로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목사님.